안녕하세요. 가전제품은 로얄입니다. 쿠팡에서 인기 있는 커피 머신 top fiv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이 포스팅은 쿠팡 파트너스 활동의 일환으로 이에 따른 일정액의 수수료를 제공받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더보기란을 참고하세요. 댓글에도 달아두겠습니다. 네스프레소 버추어 넥스트 지씨브이 원 캡슐 커피 머신 크레이 지씨브이 원 케이알에스아이 키트 십칠만 팔천이백오십 원. 네스프레소 버추어 넥스트 지씨브이 원 캡슐 커피 머신은 아래와 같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 간편한 사용성. 캡슐을 넣고 버튼 하나를 누르면 커피가 나오는 간단한 조작 방식입니다. 다양한 음료 선택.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등 다양한 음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작은 크기로 공간을 적게 차지하며 깔끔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어울립니다. 안정성. 내부에 안정적인 고압 펌프가 있어 매번 일정한 품질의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단점, 캡슐 사용 제약. 해당 제품은 네스프레소 캡슐만 사용 가능합니다. 다른 브랜드의 캡슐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높은 소비자 가격. 다른 일반적인 커피 머신에 비해 캡슐 커피 머신은 비용이 높습니다. 캡슐을 구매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환경 문제. 캡슐이 일회용 제품이기 때문에 사용 후 폐기물로 남게 됩니다. 따라서 환경 문제가 우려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하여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기에는 간편하고 편리한 캡슐 커피 머신이지만 환경 문제를 고려한다면 일반적인 커피 머신을 선택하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필립스 천이백 시리즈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이피 천이백 삼 삼십삼만 이천육백십 원. 필립스 천이백 시리즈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이피 천이백 삼은 다음과 같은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 커피의 맛과 향을 높일 수 있는 십오 바의 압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커피 분쇄도 십이 단계로 조절 가능하여 선호하는 분쇄 정도에 따라 커피의 풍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쉽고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버튼 하나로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카푸치노 등 다양한 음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커피 머신 내부를 청소하기 쉽습니다. 자동 세척 기능을 이용하여 간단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단점, 커피빈이 크지 않아 한 번에 많은 양의 커피를 내리기 어렵습니다. 물탱크 용량이 크지 않아 자주 물을 채워야 합니다. 스팀 기능이 없어 밀크 포밍을 할 수 없습니다. 이 제품은 쉽고 간편한 사용이 가능하며 분쇄 정도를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빈이 작고 물탱크 용량이 작아서 한 번에 많은 양의 커피를 내리거나 자주 물을 채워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또한 밀크 포밍 기능이 없어 스팀 기능을 사용하여 밀크 포밍을 할 수 없습니다. 일리 프란시스 와이 삼 점 삼 커피 머신 화이트 웰컴 캡슐 랜덤 발송 십사 피 십일만 팔백팔십 원. 일리 프란시스 와이 삼 점 삼 커피 머신은 간단한 디자인과 사용이 편리한 기능으로 인해 매우 인기 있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이 제품의 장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 소형 디자인으로 인해 적은 공간에도 쉽게 설치할 수 있습니다. 빠른 예열 시간으로 빠르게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고 직관적인 컨트롤 패널을 가지고 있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리 가능한 수조가 있어 청소가 간편합니다. 카푸치노 및 라떼 등 다양한 음료를 만들 수 있는 milk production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단점, 제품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을 수 있습니다. 물탱크의 용량이 작아서 매번 물을 채워주어야 합니다. 커피의 맛이 일부 사용자에게는 산미가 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조 용량이 작아서 커피를 많이 내리거나 연속적으로 사용할 경우 자주 비워줘야 합니다. 돌체구스토 지니오 S터치 캡슐 커피 머신 그레이 천이십사, 십만 구천팔백 원. 돌체구스토 지니오 S터치 캡슐 커피 머신은 사용자 친화적인 디자인과 쉬운 사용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장단점을 아래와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점, 간편한 사용성. 지니오 S는 터치스크린을 이용해 간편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버튼 하나로 커피 추출을 시작할 수 있으며 물탱크와 커피 캡슐 삽입구 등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커피 메뉴. 돌체구스토는 다양한 커피 브랜드와 협력하며 지니오 S에서도 여러가지 종류의 커피를 제공합니다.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라떼 등 다양한 종류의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컴팩트한 디자인. 지니오 S는 소형 디자인으로 공간을 적게 차지합니다. 부엌이나 사무실, 작은 거실 등에도 적합합니다. 자동 정화 기능. 커피 머신 내부를 자동으로 정화하는 기능이 있어 유지보수가 용이합니다. 단점, 물탱크 용량. 지니오 S의 물탱크 용량이 다른 커피 머신에 비해 작은 편입니다. 따라서 매번 물을 채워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높은 가격. 지니오 S는 다른 일반적인 커피 머신에 비해 가격이 높습니다. 따라서 예산이 제한된 분들에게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제한된 커피 캡슐 사용. 지니오 S는 돌체구스토 전용 캡슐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브랜드의 캡슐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커피 종류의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하여 지니오 S를 선택할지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네스프레소 시티즈 캡슐 커피 머신 디 일십삼 블랙 이십일만 칠천팔백팔십 원. 네스프레소 시티즈 캡슐 커피 머신 디 일십삼 블랙의 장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점, 간편한 사용성. 캡슐을 끼우고 버튼 하나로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별도의 분말이나 필터를 사용할 필요가 없어 편리합니다. 다양한 커피 종류. 네스프레소 캡슐은 다양한 커피 종류를 제공하며 각각의 캡슐은 고유한 맛과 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빠른 추출 시간. 커피 추출 시간이 짧아서 바쁜 아침이나 휴식 시간에도 빠르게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디자인. 시티즈 캡슐 커피 머신 디 일십삼의 블랙 컬러와 현대적인 디자인은 부엌이나 사무실 등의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단점, 캡슐 가격. 캡슐 커피 머신은 캡슐을 사용해 커피를 추출하기 때문에 캡슐 가격이 비싸다는 점이 단점 중 하나입니다. 한정된 선택. 네스프레소 캡슐은 다양한 종류가 있지만 다른 브랜드의 커피나 분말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선택폭이 제한됩니다. 유지 보수 비용. 커피 머신의 수리나 정기적인 청소 등의 유지 보수 비용이 추가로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단점을 고려하여 시티즈 캡슐 커피 머신을 선택할지 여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